안녕하세요. 시너지를 내는 작가 유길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할 책은 좀 독특한 책인데요. 남자의 뱃살입니다. 이 책은 저자는 닥터 유라고 돼 있고 유태우 저자님이시네요. 근데 보니까 이력을 보니까 서울대학교 의대 교수를 역임하셨고, 그 다음에 내 몸 개혁 6개월 프로젝트 이런 책도 쓰셨고, 그 다음에 누구나 10kg를 뺄 수 있다 이런 책도 썼네요. 그러니까 몸무게를 빼는데 뭐 뱃살을 뺀다든가 아니면 몸무게를 빼는 쪽에 관련돼 가지고 이분의 책을 이제 한 번 정도 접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책을 제가 남자의 뱃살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혹시 아시겠지만 아이돌 그룹 세븐틴 그 디노 있잖아요. 근데 그 아빠가 이진성 대표라고 댄스 크리에이터인데, 그분이 예를 들면 이 책 너무 괜찮다 이러면 이 책 한번 유튜브에서 공유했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추천이 돌아가지고 제가 이제 이 책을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렇게 얼굴도 그렇고 이제 몸무게도 그렇고 해서 항상 저는 이렇게 마른 게 저는 스트레스였거든요. 대학교 때 몸무게가 63kg? 근데 지금 대학교 때 이후로 한 지금 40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지금 몸무게가 65kg. 조금 제가 이제 반올림 한 거거든요. 64.5kg. 그 몸무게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꾸로 하면 이게 마른 것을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였는데 누가 이제 그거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살이 안 찌냐고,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한번 이렇게 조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살이 안 찌는 비결이 뭘까를 생각해 보니까 좀 양은 적게 먹는 것 같아요. 양을 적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뭐 칼국수를 먹는다든가 아니면 밥을 먹을 때 대부분 국물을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저는 거의 국물을 잘 안 먹거든요. 한두 번 떠먹고 그냥 거의 안 먹고, 만약 칼국수를 먹었다 그러면 건더기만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 국물은 그대로 남고 이런, 근데 이제 그것도 하나의 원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고기를 별로 이렇게 먹기는 먹는데 고기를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많이 걷는다는 거 이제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책 속에 이제 들어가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무조건 뭔가 이렇게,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남자의 뱃살인데, 남자의 뱃살을 뭔가 이렇게 이 저자님이 이렇게 제공하는, 제안하는 그 내용에 따라서 하면 뱃살을 뺄 수 있다, 이제 그런 내용들이 주로 언급이 되면서 서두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무조건 뭔가 이렇게 식사를 할 때 1인분 대신에 이제는 나인분으로 바뀐다. 나인분. 그러니까 내 몸에 맞는 어떤 그런 식사양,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페이지 이제 31페이지에 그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면 그거 같아요. 내 몸이 쓰는 만큼만 먹는 또 다른 방법은 1인분이 아닌 나인분을 정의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다른 사람들이야 어떻게 먹든 상관 말고 내 몸이 이렇게 받아들이는 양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분은 나인분이라고 정의를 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보통 먹는 그런 양을 생각을 하고 만약에 먹게 되면 뱃살이 이제 이렇게 찌고, 그 다음에 살이 찌는 거다, 이제 이렇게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음식을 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다니면서 먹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뭐 보양식도 먹기도 하고, 근데 이 작가님께서는 이제 최고의 보양식은 이런 거다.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음식도 물론 그게 보양식이 될 수 있지만 최고의 보양식은 이런 거다 해가지고 추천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궁금하시죠? 최고의 보양식이 뭔지. 최고의 보양식은 뭐냐면요, 어떤 음식을 먹든 간에 배부르게가 아닌 맛있고 감사하게, 그리고 덜 먹는 것이 최고의 보양식이래요. 이게 핵심이에요. 어떻든 간에 뭐 막 보양식이 막 진짜 좋아하는 것을 찾아다니면서 먹고 이게 아니라, 최고의 보양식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배부르게가 아닌 맛있고 감사하게, 그리고 덜 먹는 것이 최고의 보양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 이제 책 속에서 이제 남자의 뱃살이잖아요. 근데 뭐 남자의 뱃살을 빼고 싶은 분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게 또 계속 가져가고 싶은 분도 있을 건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핵심 중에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쓰는 것보다 만약 내가 뭔가를 운동을 한다든가 뭐 에너지를 소비한다든가 이렇게 활동을 하는 그런 거 쓰는 것보다도 많이 먹으면 여분이 기름으로 저장이 된대요. 그게 어떤 내용인 거니, 이게 제일 어떻게 보면 이 내용이 여기서 핵심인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의 몸은 71페이지 나와 있는 건데, 다른 동물과 마찬가지로 기름을 많이 먹어서 몸에 기름이 많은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리고 어떤 음식이든지 자신의 몸이 쓰는 것보다 많이 먹으면 쓰고 남은 여분이 몸 안에서 기름으로 바뀌어 축적되는 것입니다.
기름하고는 전혀 닮지 않은 밥이든 채소든 과일이든 살코기든 생선이든 몸에서 쓰고 남으면 다 기름이 됩니다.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는 음식, 예를 들어 두부나 토마토, 뭐 감자, 검은콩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한 물을 제한 음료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커피나 차, 뭐 청량음료, 주스, 우유, 뭐 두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하면 내가 쓰는 것보다 많이 먹으면, 활동량보다 많이 먹으면 그게 결국에는 기름진 것이 아니다고 하더라도 그게 여분이 기름으로 저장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건 뭐 어떻게 보면 의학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의대를 나오시고 의대 이제 교수님까지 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몸에 어떻게 보면 정상 체중에 관련된 건데 그 내용을 아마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내 몸무게가 몇 킬로야 정상이냐 이제 이것을 계산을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정상 체중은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만약에 키 있잖아요. 키에다가 키가 있으면 만약에 거기다가 내가 만약에 170 타다 그러면 1.74 이렇게 하고, 남자 같은 경우는 숫자 21을 곱하고, 여자 같으면 만약 여자의 키가 174다 그러면 1.74 곱하기 숫자에다가 19.5를 곱하면, 그렇게 하면 이제 정상 체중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174거든요. 공교롭게도. 근데 1.74에다가 만약에 21을 곱하면 64kg가 정상 체중이 나오는데 여기에 딱 나와 있는 대로 저는 정상 체중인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정상 체중이 나왔는데 거기보다도 만약에 자기 몸무게가 10kg가 오버됐다, 아니면 5kg가 오버됐다 그러면 이제 그 몸무게를 이렇게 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책은 실은 남자의 뱃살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성분들한테는 또 이게 남자의 뱃살이기 때문에 이제 해당이 또 안 될 수도 있고 <laughs> 그렇지만 어떻든 간에 참조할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남자의 뱃살인데 1개월에 뱃살 5kg 빼기 그러면 그 액션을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를 이제 이 저자님께서 추천해 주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양을 줄여야 된대요. 양을. 근데 이제 먹다 보면 양이 잘 안 줄어지잖아요. 뭐 회식을 한다든가 아니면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한다든가 뭐 그러면 술자리가 있다든가 그러면 계속 예를 들면 술도 마시면서 또 음식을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근데 어떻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뱃살을 빼려고 밥 먹으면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양을 줄여야 된다. 양을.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숙면해야 된대요. 숙면. 숙면을 하면서 내가 쓰는 에너지 있잖아요. 에너지를 되도록이면 다 쓰려고 하지 말고 한 10% 정도는 에너지를 이렇게 남기고 휴식하고 이제 이런 걸 강추하네요. 그리고 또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회식할 때 실은 많이 마시잖아요. 많이 마시기도 하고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근데 회식할 때 그렇게 하기가 쉽진 않은데 술만 마시기를 이 1개월 동안에 뱃살 빼는데 도전할 때는 그때만이라도 열면 불가피하게 만약에 회식 자리에 간다 그러면 음식은 되도록이면 절제를 하고 술만 마셔라 열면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루 정도는 금식을 하면 좋대요. 금식을 해서 내 몸을 이렇게 상태를 이렇게 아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예요. 일일 금식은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하다 보면 양도 줄이고 또 뭐 이렇게 그렇게 하다 보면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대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물을 마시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D를 이야기하나요? 이제 저는 잘은 모르겠지만 비타민 D, 물하고 비타민 D하고 칼슘을 보충해주면 좋대요. 이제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남자의 뱃살인데 이 책 속의 핵심 뭐냐면 1개월 동안에 노력하면 뱃살을 5kg를 줄일 수 있다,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근데 나름대로 이제 그러면서 뭔가 수칙을 이제 이분이 뱃살을 빼려면 이 부분은 꼭 지켜라 이제 하는 게 뭐냐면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라 이제 그런 거거든요. 저녁에 자는 시간에 관계없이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일면 같은 시간에 일어나라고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수칙인데 두 번째 수칙은 뭐냐면 의도적으로 많이 열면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빈둥거리기를 많이 하라고 이렇게 권유를 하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양을 줄이고 하다 보면 우울감이 느껴질 수가 있대요. 근데 이제 그럴 때 그것을 뭔가 의미 전환해서 긍정적으로 열면 reframing, 의미 전환해가지고 그 우울감이 느껴지면 그때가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어떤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몰입하면 좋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네요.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까지 제가 여기서 이제 책들을 많이 추천했는데 이번 책은 좀 다른 특별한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건 이제 또 건강에 관련된 거고 또 이제 뱃살에 관련된 거고 가지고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떻든 간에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세븐틴 디노아빠 대나무도 춤추게 하는 우리 댄스 크리에이터 이진성 대표님께서 추천해준 그런 책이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남자의 뱃살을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one book one action 이야기 하는데, 저는 이제 이것을 책을 이렇게 정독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물을 안 먹는구나. 물을 많이 먹어야 되겠구나. 그리고 비타민 D하고 칼슘을 따로 이렇게 사서 이렇게 복용해야 되겠구나. 그런 것을 생각을 했고, 여러분 혹시 남자의 뱃살 여러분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고 한다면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